2월의 첫 번째 목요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7장은 마태복음 5장에서 시작한 산상수훈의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결론이죠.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은 열매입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의 학업의 성과를 알기 위해서는 성적을 확인하죠. 직장에서 그리고 비즈니스에서 성공적으로 일이 되고 있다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매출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삶에 있어서 그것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 제자의 삶을 사는지에 대한 평가를 주님이 열매를 통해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또 어떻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열매 맺는다는 것은 확실한 믿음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길을 제시하셨어요. 그것이 좁은 길이죠. 좁은 길은 협착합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찾지 않죠, 사람들이. 또한 이 길을 가도록 거짓 선지자들이 가만두지 않기도 하죠. 방해와 장애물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사람이 진정한 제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그 좁은 길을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아니 바리새인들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잎사귀만 푸르고 화려하고 그럴듯한 위선적인 신앙을 가졌던 그들을 저주하셨어요. 그래서 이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지 못하고 말라버리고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의 상태가 어떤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 본문 19절을 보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라고 말씀하세요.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소용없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나무는 때가 되면 결실을 만들어내죠. 어떤 것은 좋은 과실로, 또 어떤 것은 부족한 것으로. 상품성이 있는 것은 좋은 과실이잖아요. 상처 있고 썩어 있고 이런 것들은 팔 수 없고 결국 그냥 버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도 결과를 만들어낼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해요. 우리 신앙의 열매가 썩어 있다고 한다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열매는요, 아름다운 나무, 건강한 나무에서 나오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하고 좋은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 영양분을 공급하고 비료와 물을 잘 주잖아요. 그래서 잘 가꾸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가꿔줘야 합니다. 아름답고 건강한 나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듣고 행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따라 행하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처럼 주여 주여 하고 신령한 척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한 척, 선지자적 행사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좋은 나무가 되는 조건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신앙의 나무가 튼튼하게 자라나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 겁니다. 야고보서를 보면 믿음이 결국 행함이라고 말해요. 행함에 있는 믿음의 그 모습의 결과가 결국 열매로 나타나는 거죠. 입술로만 고백하고 그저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는 것은 결국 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원하죠. 좋은 결과를 얻기 원해요. 이민에 있어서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의 학업도 그렇잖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는 맺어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은 우리를 판단하실 때에 오늘 본문 20절에서 열매로 판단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그리스도의 인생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날마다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도우실 것이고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삶의 열매도 맺어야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따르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이기에 믿고 따라갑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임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려하고 외적인 것을 따르지 않고 말씀과 행함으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셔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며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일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힘겨운 우리들의 인생에 엘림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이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이민과 이직을 위하여 수고할 때에 길을 열어주시고 좋은 곳이 마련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세상의 악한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주신 꿈을 꾸며 바르게 성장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